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오늘 에코프로 그 그룹 주가가 폭락을 했는데요. 특히 에코프로가 폭락을 했죠. 에코프로 비엠은 사실 뭐 오늘만 보면 이렇게 급락한 것 같지는 않고, 그 대신에 이제 이틀 연속으로 내렸고, 에코프로는 오늘 아주 장대 음봉을 기록을 했고요. 그 보고서 때문에 그런데 뭐 다 아시겠지만 폭등 이유를 먼저 분석을 해보면 에코프로 비엠이 올랐으니까 따라 오른 거죠. 그 포스코 케미칼이 뭐 사십조 장기 계약을 체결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했는데, 특히 에코프로를 보면 프로 비엠을 따라서 가다가 비상장 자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아이피오를 하죠. 그 중에 하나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전구체 기업인가요? 그래서 지주회사가 그 비상장 자회사가 아이피오를 할 때, 물론 그 회사가 장부가하고 시가 차이가 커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지주회사 주가가 아이피오 하기 전까지 오르죠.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상장할 때 에스케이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었고, 카카오뱅크 상장 때문에 카카오가 많이 올랐었죠. 카카오페이도 뭐 영향이 있었고, 또 한 가지가 비상장 기업이 그 수직 계열화의 그 산업을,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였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그 이차전지 소재 기업이 수직 계열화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셀 업체도 마찬가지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수직 계열화가 돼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상대적으로 안 돼 있죠. 특히 그 광물 쪽에, 광물이나 전구체 쪽으로 약하죠. 그러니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고평가를 상대적으로 더 이제 value를 받는 게 그런 이유인데, 이게 이제 비상장 중에 이 가치가 이제 점점 부각되고 있는 시기예요. 과거에는 아니었지만. 그래서 이게 이제 에코프로에 있는 게 숨겨진 가치였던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에코프로 대비, 에코프로비엠 대비해서 시총, 시총이 상대적으로 싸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나중에 에코프로 비엠이 오를 때 뭐 처음엔 그걸 비엠을 샀을 수도 있지만 이제 이거를 더 산 거죠. 그래서 폭등을 하니까 수급이 수급을 부르는 상황이 된 거죠. 군중 심리로 이제 난리가 난 거죠.
불과 한 이 년 전쯤에 이제 네이버 카카오랑 비슷하죠. 그래서 똑같은 상황이 반복됐는데도 지금 뭐 이제 오늘 셀 리포트가 나왔는데 막 이걸 또 욕을 하겠죠. 그래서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이래서 나오는 것 같고, 이미 이제 전부터 뭐 이, 삼 주 전부터 저는 이제 고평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고평가 돼도 원래 열 배 막 심지어 스무 배까지 가기는 하죠. 그래서 켄피셔에 따르면 이분이 이제 성장주 쪽에 이제 전문가죠. 뭐 운용 자산도 이백조 이상이고 필립 피셔의 이제 아들인데, 성장주가 삼십 개월까지 본다. 근데 삼십 개월을 넘어서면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 value를 삼십 개월 넘어서서 value를 반영한다면 그거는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육십 개월, 팔십사 개월, 팔십사 개월까지 나아가는 것은 막대한 리스크다. 그러니까 칠 년 후까지 지금 반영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성 확, 확실하고, 왜냐면 전 세계 정부에서 다 밀고 있, 있는 거니까. 근데 이게 변수가 항상 어떤 변수가 나타날지 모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면서 신세, 신재생이 좀 약해지고 석탄이 오히려 그때 부각이 됐었죠. 당장 내가 추운데 여론이 지지를 할 수 없는 겁니다. 그거를 인간은 이기적이기 때문에 전쟁이 나도 그 러시아를 비난을 할지언정 자기 군대 파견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론이 어렵, 좀 반대죠. 그 탈탄소 기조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요. 또 미중 분쟁 구도, 이렇게 여-, 굉장히 여러 변수가 있기 때문에 칠 년 후까지 반영되는 건 과도하다. 또 그 사이에 신규 경쟁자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한국 이차전지 산업이 지금 프리미엄을 주더라도 최장이 사 년 정도라고 보는 거예요. 사, 오 년. 근데 칠, 칠 년 후까지 바-, 반영됐다. 사, 오 년까지는 반영될 수 있다고 했지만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이 년 정도가 적절하지 않나. 왜냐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아나요? 그거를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셀 리포트죠. 그래서 에코프로가 시총이 십육 점 육 조다. 오늘 종가 기준으로. 그래서 이십, 근데 이천이십칠 년 기준으로 적정 시가총액이 십일 점 팔 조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기준이 이십삼 년 기준이 아니라 이십칠 년 기준으로 십이조다. 그럼 이십칠 년까지 그 반영된 주가가 계속 있을까요? 근데 지금 올해 실적도 좋고 일 분기 이미 나왔는데 이렇게 주가가 셀 때는 그 컨센을 초과를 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컨센을 부합해도 떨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실적 나온 것도 영향이 있는 것 같고, 나부 할인율이 오십일 퍼센트다. 굉장히 할인을 크게 적용을 했는데 뭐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뭐 명백하게 고평가다. 고평가인데도 계속 갔지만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달리는 말에서 내리지 말라고 하는데 요러, 요럴 때 내리는 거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하루 더 기다렸다 반등 나올 때, 근데 조금 꺾였다가 반등 나올지 뭐 그건 모르거든요. 반등이 나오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저도 뭐 이런 경험을 많이 해봤지만 대시세가 난 시장 주도주는 수년간 전고점 회복이 어렵습니다. 그 수년간이라는 게 최소 오 년 이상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과거에 현대중공업, 뭐 한미, 한진해운이었나요? 예. 뭐 자동차가, 현재 자동차도 그렇지만 그 자동차 그 부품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그때 주가가 올라갔었죠. 중국에서 현대차가 잘 했을 때 얘기입니다. 그리고 차화정이었죠. 그때 막 엄청나게 올랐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인가요? 그때쯤에 음식료가 엄청나게 돌아가면서 올라갔었거든요. 뭐, 뭐였죠? 오뚜기부터 해서 뭐 크라운제과, 그 웬만한 음식료 업체는 다 폭등을 했었어요. 동원 에프앤비 돌아가면서 그것도. 그럴 때 자산을 불리는 거죠. 그래서 저도 깨달은 게 시장 주도주 미리 알 수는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들어가도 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이었죠. 이때 이제 중국 소비 관련주가 뭐 엄청나게 화장품도 뭐 이십 배 막 거의 이렇게 올라갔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 근데 실적이 없었기 때문에 셀트리온만 좀 괜찮았었다고 봐-, 봤고, 그렇게 보고요. 뭐 과거에는 이제 좋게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결국은 한국 주식은 성장주 아니면 테마주기 때문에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크게 먹으려면. 왜냐하면 안 가잖아요, 다른 게. 이 이차전지 소재 때문에 다른 수급을 다 빠-, 빨아들여요. 한국 장 그냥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영원히. 그 다음에 카카오 네이버 플랫폼.
그때 그리고 게임 엔씨소프트도 엄청나게 올랐었죠. 근데 이게 이제 이번에 이제 이차전지 소재인데 뭐 에코프로 비엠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막 엄청나게 고평가는 아니거든요. 거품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고점을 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에코프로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고평가 근거가 뭐냐면 지주회사잖아요. 지주회사는 할인을 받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회사니까 자회사가 아니잖아요. 주인공은 자회사거든요. 그러니까 배당금이 주요 수입원이고, 그러니까 더블 카운팅이라는 용어를 쓰죠. 그러니까 간단히 생각해서 그 얘네 현금 흐름은 어 가짜죠. 연결로 보는 현금 흐름은. 그래서 그 일단 그렇게만 봐도 현금 흐름이 벌써 이제 진짜가 아닌데 별도가 진짜죠. 그 별도로 보면 이제 배당금이 주요 수입원이고 그 결국은 주인공이 그 자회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을 해야 되고요. 근데 지금 주가가 그 나브, 나브 원이 아니라 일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 순자산 일이 아니라 프리미엄을 오히려 받고 있다는 거죠. 그 자회사 가치보다 높은 시총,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요. 그래서 지주회사가 디스카운트가 아니라 프리미엄을 받는 건 넌센스다. 그 FOMO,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죠. 그것 때문에 산 건데 비정상은 결국 정상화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하나가 수직 계열화된 그 비상장 자회사가 이제 상장이 되는데 결국은 외부 매출보다 계열사 내부 매출이 주력인 비상장사다 이거죠. 지금 주가가 폭등한 거를 생각하지 말고 냉정하게, 냉철하게 봤을 때는 이 캡티브 물량이 많으면 고평가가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물론 수직 계열화에 대해서 프리미엄을 줄 수는 있는데 과도하다는 거죠. 그 대부분 계열사 내부 매출이다. 근데 지주회사가 프리미엄을 받는 수준까지 됐다. 그러니까 할인을 좀 덜하는 거는 괜찮지만 아예 프리미엄을 받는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그래서 자회사 아이피오 이후 지주사 주가는 어떻게 되냐. 에스케이에서 명확하죠. 카카오도 그렇고요. 특히 에스케이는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천이십 년에 에스케이바이오팜 상장 당일 아홉 시부터 갑자기 물량이 나왔어요. 기억이 아, 아직도 나거든요.
그래서 아홉 시부터 뭐 삼십 분간 흘러내린 게 아니고요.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일 분 사이에 주가가 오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거든요. 오 퍼센트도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삼 분기에 코스피 입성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랑 관련 없이 저는 비상장 자회사가 또 두세 개 있는데 상장을 하겠죠. 그러나 저는 시세가 끝났다고 봅니다. 그게 또 안전한 판단이고요. 그래서 비상장 자회사가 상장이 되면 지주사는 그냥 빈 껍데기가 된 거죠. 알을 안 거죠. 그럼 자회사로 수급을, 수급이 이동하겠죠. 지주회사를 왜 사겠어요? 그래서 또 한 가지 보면 코스닥 시총이 십 점 칠 퍼센트로 지금 계산이 됩니다. 코스닥 시총이 오늘 종가로 사백이십 조 정도 되는데요. 에코프로 그룹 시총이 사십오 점 일이 조다. 사십오 조 정도 된다. 그래서 이게 다 이제 오늘 종가로 이렇게 시총을 적어 놓은 건데요. 그래서 네이버는 그 자회사 상장을 안 했으니까 네이버 카카오 그룹 상장된 거 다, 셀트리온 그룹 상장된 거 그 다 합쳐서 봤을 때 네이버보다 에코프로 그룹이 시총이 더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셀트리온도 물론 그렇죠. 지금 네이버보다 시총이 더 높은데 누가 고평가냐 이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고평가가 명확해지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네이버가 참고로 삼십이 조에 일조 삼천억에 일조 삼천억 원입니다. 영업이익이. 그러니까 에코프로의 두 배가 넘죠. 물론 에코프로가 올해 실적이 많이 또 좋아집니다. 그런 건 분명히 있고, 카카오가 작년에 생각보다 부진했죠. 근데 매출이, 일단 매출 사이즈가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에코프로하고는 차이가 좀 많이 나기는 하죠. 근데 에코프로가 영업이익률이 꽤 좋기는 합니다. 십일 퍼센트니까. 근데 셀트리온이 굉장히 좋죠. 영업이익률이. 그래서 이 셀트리온하고 에코프로만 보면 어? 뭐 고평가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매출 차이는 많이 나지만 영업이익률도, 영업이익률도 좋고, 그래서 그러나 다시 분석을 해보면 고평가가 확실하다. 그래서 시장 주도주가 비중 고점이 되는 지표를 어떻게 파악을 하고 있냐면, 이제 하나증권에서 이제 분석하신 건데, 현재 이 차, 이게 이제 사월 삼일 기준이거든요. 저번 주. 이 차 전지 업종의 시가총액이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했다는 겁니다. 코스피, 코스닥을 합쳤을 때 그게 대략 아마 한 이천조가 조금 넘을 거예요.
근데 과거 주도주였던 자동차 시총 비중 고점이 십삼 퍼센트, 바이오 헬스케어가 십사 퍼센트였으면은 거의 이제 다 달았다. 그게 이게 월요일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수요일이니까 적중을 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제 결론은 뭐 에코프로는 뭐 진작에 이제 좀 비싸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는 이제 끝까지 간 거 아닌가. 그러니까 여기서 탈출을 못하게 되면 또 비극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공매도를 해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공매도가 아, 비싸니까 공매도 이렇게 단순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찬찬히 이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조사를 한번 스터디를 해보고 또 다음 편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